네, 유튜브 시청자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초깨비예요. 두둥. <laughs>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특별한 게스트를 모셔봤는데요. 바로 그분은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예, 인사해주시죠.
안녕하세요.
<laughs> 아니, 목소리 굵직굵직하시네.
예?
아, 아, 아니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예, 목소리 굵직굵직하시네. 예, 이분이 누구시냐면 문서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laughs> 저희가 이렇게 원래 사실은 저희가 이런 사이가 아니거든요. 저희는 이제 딱 녹화 끝나면 하, 야 힘들다 뭐 이, <laughs> 이런 사이인데 어, 물 좀 떠와 이런, 이런 사이인데 어. 여러분들 오늘은 제가 가져온 컨텐츠는요, 바로 포켓몬 럭키블럭. 여러분들이 기존에 알던 포켓몬 럭키블럭이 아니라 이제 럭키블럭을 까서 이제 그 아이템 가지고 이제 포켓몬 럭키블럭을 사서 이제 포켓몬 럭키블럭을 진행하는 두 가지 방법을 거쳐야 되는 <laughs> 아주 좀 컨텐츠 분량을 뽑으려고 노력하는 네, 그런 네, 컨텐츠인데 이제 저 여러분들이 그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오,
디지몬 럭키블럭 X 몹배틀이라는 컨텐츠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오늘은 문서님과 같이 포켓몬을 진행할 거예요. 자, 그러면 오늘의 또 공지사항, 그 오늘의 공지사항은 뭐가 있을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오늘의 영상은 구독자 삼천 명이 된 기념으로 세 시 삼십 분에 큐 앤 에이 모집 영상이 올라갈 예정입니다. 세 시 삼십 분 큐 앤 에이 영상을 기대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 기대되는걸. 다음은 또 있어? 자, 그 다음은 다음 내일 영상의 예고라고 하네요. 오, 내일 영상 예고까지 해주는 아주 친절한 우리 공지사항입니다. <laughs> 어, 라스트 디지몬 스탠딩이 업로드될 예정이라고 하고요. 확정이 아니지만 많이 기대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참, 그리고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영상을 다음날에 업로드한다는 사실도 잊지 않으셨죠? 라고 하네요. 또 다른 거는 요번에 또 새로운 <laughs> 최고의 댓글이라는 시스템을 만들어서 여러분들의 댓글을 읽어주는 시간을 추가했습니다. 추첨을 통해 두 분을 선정하기로 했어요.
오,
오, 야, 이거 좀 시스템 쩌네. 자, 오, 오늘의 첫 번째, 네, 최고의 댓글입니다. 이유준님의 댓글인데요. 어, 우리 축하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야지 라고 하시네요. 아주 참한 우리 구독자분이십니다. 아, <laughs> 이유준님 감사해요.
참, 참 구독자.
자, 우리 두 번째는, 자, 우리 초깨비 열애팬님의 댓글입니다. 우리 오 깨비님의 친절함 감동, 오늘도 꿀잼. 아, 댓글 감사합니다.
캬,
오, 여러분들 이외에도 오늘 네, 이제 다음에 뭐 최고의 댓글을 여러분들이 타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댓글란에 댓글 달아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 한 번씩 달아주면 감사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 오늘은 과연 어떤 럭키블럭을 깔지 한번 보도록 할까요? 자, 일로 오세요, 문서님. 자, 오늘 버프 이렇게 좀 받아주시고, 자, 여기 신속 버프 주거든요. 자, 이제 여기, 여기서 그 오른쪽 상자 여시면 돼요. 오른쪽 상자. 네, 저는 왼쪽 상자고, 자, 이렇게 럭키블럭이랑 오늘 이렇게 럭키블럭, rainbow 럭키블럭을 오늘 준비해봤고요.
아,
우리 unlucky block이랑 그 다음에 berry lucky block, 그 다음에 우리 lucky block 삼십이 개 이렇게 준비해봤습니다. 자, 그럼 문서님 이거 텔레포트 쓸 줄 아시나요?
쓸 줄 알아요?
아니요.
이거 낙법 잘 하셔야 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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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시면은 이렇게 자, 자, 잘 보세요. 자, 이렇게 하고 <laughs> 이거 좌클릭 하셔야 돼요. 좌클릭, 좌클릭.
어. 어. 잠깐, 잠깐.
<laughs> 아니, 아, 저기 죽으시면 안 되거든요. 자, 그럼 우리 럭키블럭 까보도록 할까요? 뭐 어느 거 먼저 깔까? 자, 이거 빠르게 빠르게 진행을 해야 되니까 일단 마, 마구잡이로 좀 까보도록 할까요? 좀 좋은 거 나오면 서로 얘기해주기. 어, 자, 오케이.
오케이.
자, 레, 오늘의 rainbow lucky block에선 과연 어떤 어, 아이템들이 나올지 보도록 하죠. 어? 아, 뭐야 이거? 어? 아, 점토네, 점토. 어, 어, 어! 오, 오! 여기서 이거 딱 좋은 거 나오면, 어, 신호기!
어.
이거 딱 돈 되는 것들을 많이 얻어야 돼요. 짠. 뭐 좋은 거 나오셨어요? 문서님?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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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더, 엔더.
어, 어.
엔더가 다 돈이거든요, 여러분들. 아, 이거 바다 랜턴 이거 뭐야? 여기다 쓰레기 좀 넣어놔야겠다. 자, <laughs> 아, 근데 좋은 게 많이 안 뜨시는 것 같은데. <laughs> 자, 오, 오, 금, 금. 오케이. 이거 다 돈이에요, 이거. 이 금블럭도 다 돈입니다. 짠! 이렇게 가지고, 오케이. 우리 저번에 그 우리 디지몬 몹배틀 한 거에서 보시면은 우리 스노우맨 형제들이 저번에 나왔었잖아요. 요번에도 스노우맨 형제들이 있으니까 그 형님들에게 가져다 주면 됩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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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엔티. 아, 안 돼! 아! 어, 오케이, 티엔티. 자, 오케이. 티엔티만 이렇게 쏙쏙 골라 먹어야겠다.
어.
왜요, 왜요?
티엔티.
티엔티 나왔어요?
네. 어.
오. <laughs> 아, 근데, 네. <laughs> 엄청 목소리 굵직굵직 하시네요.
그런가요?
<laughs> 카와이. 어, 이거 제가 까도, 어, 이거, 이거 님 거, 님 거 아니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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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터진다!
어.
도망가! 오, 오, 뭐야? 와! <laughs> 뭐야, 이거? 아, 저기요. 좀 좋은, 좀 조심 좀 해주세요. 아이, 아이, 밥씨, 이거. 또 밥씨가 이거 또. 어, 자, 빨리빨리 까보도록 할게요. 어, 어, 럭키 포션. 맞아, 이 럭키 포션도 상당히 좋거든요, 여러분들. 어차피 오늘 대전하는 것도 아니니까, 네, 여러분들. 오늘은, 네, 뭐, 럭키 소드나 이런 건 좀 버리도록 할게요.
어.
나나나나나나나나나. 어, 뭐 나왔지? 어, 뭐야? 어허, 뭐야, 나 버프 걸렸어. 어, 근데 여기서 좀 먹을 게 없네? 먹을 게 없다. 에이, 문사님, 말 좀 해요.
네.
<laughs> 왜 이리 말이 없어?
하.
자, 좀 빨리빨리 까보도록 할게요. 오케이! 어, 이 다이아몬드. 이것도 다 돈이죠? 자, 이렇게 좀 까, 어, 좀비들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오케이, 오케이. 아이, 구석, 구석 이거 심각한데? 자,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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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어, 뭐야? 뭐야? 이거 땅으로 파들어갔는데, 이거? 자, 자, 아, 아, 무사님, 저 좀 구해주세요.
뭐, 뭐가.
<laughs> 아니, 뭐야. 저쪽도 만만치 않아 보이는데, 이거?
살, 살려주세요.
아, 오케이.
무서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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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가스트! 아, 미안해. 오유, 자. 와! <laughs> 자, 우리 이제 좀 럭클러 이제 열 개 남았는데 열 개 마저 까도록 할게요. 이 슬라임 볼은 뭐야 이거? 짠, 짠. 오케이. 오, 황금사과. 문서님, 이거 황금사과나 이런 것도 다 돈, <laughs> 다 돈이에요. 아유, 이번, 이번 오늘 운이.
앞 보여.
저 근데 저거 lucky block 저기 저거 저거 님 거예요? 저 나무, 나무가 있는데.
앞에 안 보여.
아, 앞에 안 보여? <laughs> 자, 일단 이런 철개도 다 돈이라서 이런 것도 다 좀 받아가도록 할게요. 안장도 돈이었나? 안장 돈이었는지 확인이 안 돼서. 자, 일단 이것도 챙겨주고. 자, 마저 까보도록 할게요. 어? 오케이. 오, 금블럭. 오케이, 금블럭 좋고. 자, 마저 까보도록 할까요? 하나, 둘, 셋. 어. 오, 철. 오케이, 철블럭 좋아요.
오.
자, 이거 철블럭 미리 바꿔놔야지. 오, 이제 berry lucky block 좀 까보도록 할게요. 짠. 어, 뭐야. 아, <clears throat> 아, 예, 별로 안 좋고. 어, 예?
이거 네더의 밸류 돌인가요?
어, 네더의 별이요?
예.
네더의 별 좋아요. 그거 lucky block을 그 나중에 그 네더의 별 있잖아요. 모아둬가지고 나중에 그 포켓몬 할 때 있잖아요. 포켓몬 lucky block 깔 때가 있거든요.
아.
그때 이제 또 그 사가지고 거기에다가 지르면은 행운도가 백이 돼요. 자, berry lucky block. 어, 뭐야. 아, 이 삼 뭐야. 어? 자, 이제 unlucky도 좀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Unlucky 이제 세 개 좀 까보도록 할게요. 자, 간다! 하나, 둘, 셋. 어, 뭐야. 어? Unlucky 치고 좀 괜찮은데? 뭐지? 숑. 어, 아, 아! 안 돼! 내 신호기! 내 신호기! 신호기 돈인데. 아유, 언제 기를 키. 아! <laughs> 아니, 아니, 문서님 보고만 있기에요, 진짜? 너무한데, 이거? 아, <laughs> 보고만 있으면 어떡해.
어우.
어, 저, 저 lucky block 내가 까야지. 이거 안 까실 거죠? 제가 깝니다.
네?
찻. 어.
어.
어, 엔더 상자. 이거 안 먹으실 거면 제가 먹을게요. 이거 다 돈이. 아. <laughs> 아래 철블럭은 내가 먹어야지.
지금 뭐 하시는 거죠?
제가 먹을게요, 이거 철블럭.
있, 있었어?
냠냠냠냠냠냠냠냠냠. <laughs> 아, 이거 좀 나 마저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마지막 우리 unlucky block 마지막 이거 까주실래요? 우리 문서님의 운은 얼마나 될 것인지.
그러죠.
하나, 둘, 셋. 어? 뭐, 뭐 나왔어요?
퇴, 퇴.
<laughs> 어, 야, 근데 그, 그래도 괜찮은 것 같은데? 어, lucky block book 이건 필요 없고, 바다의 행운. 자, 이제 우리 돈으로 전부 바꿔서 우리 돈을 얼마나 얻었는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스노우맨 상점에는 별로 그렇, 그렇게 크게는 없는데 오늘 전설 뽑기권 이거는 한 개밖에 구매가 안 되고요. 나 기술머신 뽑기권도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 lucky block, 항상 우리가 많이 쓰던 Pixelmon lucky block, 이거 보름달 lucky block인데 아직까지도 쓰고 있네요. <laughs> 자, 그 다음 마스터볼. 마스터볼도 오늘 사줘야 됩니다. 아, 이거 여기서 사시면 돼요. 여기 어, 이걸로 바꿔서 바꿔서 구매하시면 되거든요.
저기 앞에. 네.
어, 아, 아이, 어?
이, 네더의 별 가지세요.
어? 아니, 네더의 별 가지세요. 그렇죠. 그래서 저도 네, 금코인 제가 이십사 개 반 드리겠습니다.
오, 감사합니다.
<laughs> 이게 바로 서로 돕고 사는 인생 아니겠습니까? 서로 착해버렸다.
그렇죠.
너무 착했다. 그쵸? <laughs> 자, 일단 저는 전설 뽑기권 하나 사고, 그 다음에 어, 마스터볼 한 여섯 개만 사면 되겠죠? 여섯 개만 사고, 자, 그 다음,
이 전설 포켓몬 내용물이 좀 이상한데.
예? 왜요? 전설의 포켓몬, 포켓, 왜요? 아? 아? <laughs> 아이, 이게 뭐야?
<laughs> 음,
이게 뭐야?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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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문서님.
네?
아, 앙? <laughs> 앙? 앙?
앙?
<laughs> 오늘은 전부 다 럭키블럭에다 까야겠네요. 아, 근데 열 개밖에 못 얻네, 이래도. 자, 그러면은 이제 전설 뽑기권. 자, 오늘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 먼저 뽑아도 되지, 되죠? 아, 예.
네네네.
네, 전설 뽑기권 제가 하나 샀기 때문에, 자, 얘 크리, 공지사항크한테 주세요. 예, 얘한테 그냥 뿌리시면 돼요. <laughs> 던져 놓으시고. 자, 그러면 제가 먼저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차! 자, 과연? 어, 그란돈? 오케이, 그란돈. 자, 문서님은 과연?
핫,
어?
렉자.
어, 레쿠자?
네.
오, 레쿠자. 오, 레쿠자 대 그란돈. 아, 근데 이 버전에서는 레지기가스도 있는데 오늘 레지기가스가 아무도 안 걸렸네. 아쉽네요. <clears throat> 예, 아무튼 그란돈 저 걸렸습니다.
아, 아쉽네요.
자, 그러면 뭐 다 까셨나? 저는 일단 기술머신 뽑기권도 사놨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좀 뽑아보도록 할게요.
저, 저,
사셨어요?
네, 저 두 개 정도.
오, 두 개. 오, 돈 많으시네. 자, 저 먼저 뽑을게요. 어, 맹독. 아, 아쉽다. 더 좋은 게 있었을 텐데. 자, 뽑으시죠.
핫,
자, 뭐, 뭐 나왔어요? 뭐 나왔어요?
니트로 차지.
니트로 차지? 조, 좋아, 좋아.
네.
한 개 더 사셨다고 하셨죠? 자, 뽑으세요.
네.
그러면 오케이. 자, 하나, 둘, 셋.
핫, 불, 불대문자.
뽀롱. 뭐 나왔어요? 오, 야, 다 불, 이거 불타입만 뜨셨네. 이거 오늘 포켓몬 불타입 안 뜨시면은 좀 손해보시겠는데, 이거?
아, 안 뜨는 순간 그냥 바로.
<laughs> 자, 바로 가죠. 자, 우리 아래로 내려가서 까야 되거든요. 예. 내려, 내려오실 수 있죠?
어,
착지 못. 아이, 저, 저, 저기요. 자, 그러면 우리 럭키블럭 포켓몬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자, 일단 뭐 저는 문서님한테 네더의 별을 받았기 때문에 이걸로 백짜리 먼저 한번 까볼게요. 자, 그냥 막 까시면 돼요. 차! 어! 아, 뭐야. 거대 코뿌리. 아, 이건 좀 너무한데. <clears throat> 자, 뽑으시죠. 자, 과연.
핫, 어,
어? 이거 피존투 아니에요? 피존투?
네.
피존, 피존투 갑니다. 자, 어? 냄새꼬. 좋아, 냄새꼬.
음.
자, 마다까지. 어? 킹드라 아닌가 저거? 어, 뭐야? 어, 들어왔나? 내 거 들어왔나? 어, 자, 이거 럭, 이거 마스터볼도 막 쓰면 안 돼요, 지금. 큰일 나요. 마, <laughs> 마스터볼도 막 쓰면 안, 어, 뭐야? 나 지금 냄새꼬가 내게 아닌 것 같은데 왜 안 들어왔지? 어? <laughs> 내 주머니 속으로 안 들어왔는데? 자, 짜란!
어, 이거 뭐지?
어, 뭐야? 얘 뭐야? 루줄라 아니야, 얘? 루줄라? 자, 짜란. 일단 가져가고. 어?
어?
<laughs> 어, 엉?
어?
엉? <laughs> 아, 저, 저, 저 좀 위험하거든요. 자, 간다. 사! 아, 어, 포켓볼. 오, 저 포켓볼 좀 나눠드릴까요? 볼 좀 나눠드려요?
네?
<laughs> 자, 뚜루.
응, 네네, 감사히 받겠습니다.
<laughs> 응, 안 줘요. <laughs> 짠! 어! 오, 야, 얘네 다 진화하면 좋은 포켓몬들인데? 오, 잠만보!
오, 잠만보.
오, 잠만보 좋아. 자, 먼저 가보죠. 어, 에레키브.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찌로크, 찌로크. 마지막 찌로크로 잡으면 되겠다. 짜란! 어, 뭐야. 왜, 왜, 왜 터지는 소리가. <clears throat> 여기서 터지는 소리가 들렸는데. 자, 이것도 잡아보도록 할게요.
오.
자, 그러면 오늘 포켓몬 교체하고 레벨 전원 육십으로 맞춰서 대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뿅. <laughs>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가지고 저희가 전부 육십으로 만들었고요. 오늘 저희 포켓몬은 그란돈, 거대코뿌리, 찌로크, 루즈라, 절각참, 잠만보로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문서님은 뭔가요?
저는 레쿠자, 피존트, 또도가스, 장고, 우츠부트, 갸라도스입니다.
오, 또도가스? 아, 근데 그 불타입이 없으신 것 같은데 저랑 기스마신 교체 어떠십니까? 예, 저, 저 맹독인데.
그러죠?
어, 어떤 거, 어떤 거, 어떤 거? 어떤 거?
불대문자.
불대문자? 오케이, 고. 자, 좋아, 좋아, 좋아. 오, 저, 저야 이득이죠. 왜냐면은 그란돈이 <gasps> 거의 이렇게요. 딱 할 수 있으니까. 자, 짜란! 우리 이제 아래쪽 가서 우리 싸워보도록 하죠. 자, 이거 이제 익숙해지셔야 돼요. 이거 알았죠? 간다! 뿅! 아! 왜 나 죽었는데? <laughs> 다시, 다시, 다시. 아, 좌클릭 하시면 돼요. 좌클릭, 좌클릭. 오, 오, 됐어, 됐어.
직접 도착.
자, 그러면 오늘 포켓몬 대전 시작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준비되셨나요?
네.
자, 가시죠.
갑시다.
자, 간다! 오, 레쿠자. 자, 그럼 가라, 루즈라! 오케이, 자, 갑니다. 자, 배틀을 시작했다. 자, 루즈라는 무엇을 할까? 러블리 키스! <laughs> 아, 야, 뭐야, 루즈라 한 방이야!
한방 컷.
잠깐만. 자, 가라, 절각참! 어, 어, 메탈 크로우! 제발, 제발, 제발.
어. 한 방에 보내버리기.
Faint Attack! 안 돼!
어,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가라, 거대 코뿌리! 오케이, 혼란, 혼란 좋아요. 자, 여기서, 우리, Poison Jab! 팍팍팍팍. Poison Jab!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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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도도가스.
아, 나 렉 걸렸어. 기다려봐.
어, 저도 렉 걸렸어요.
안 돼, 응답 없음. 안 돼. 좀만 기다리면 될 거야, 좀만. 제발 버텨! 컴퓨터야, 버텨내, 제발!
넌 할 수 있어, 컴퓨터야.
홀리 쉣. 응답 없음. 어, 됐다.
오, 오.
어, 어, 겨우 배틀했네요. 자, 효과가 별로인 듯하다. 어, 포켓몬 교체했었네? 자, 그러면은, 락 블래스트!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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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덧구름.
오케이, 세 번 맞았다. 자, 덤비시죠, 덤비시죠. 자, 그러면은 자, 한 번 더 Rock Blast! 오케이!
음.
<laughs> 자, 그 다음 포켓몬은 어떤 포켓몬을 꺼내실 거죠, 문서님?
나와라 피존투.
어? 피존투. 오케이, 가라 덤벼라. 자, 피존투면은 Poison Zap!
죽어라.
제발 독, 독, 오케이! 오케이, 독 상태 좋아. 아, 문서님 좀 이겨보시죠.
하이드로 펌프. 아, 잠깐, 땅풀.
어, 하이, Hydro Pump가 있단 말이야? Poison Zap! 어! 자, 그렇다면 가라 찌로크!
캬.
자, 아, 이게 다 뭔지 모르겠어, 영어라서. 자, 일단 세 번째 기술을 한번 써보죠. 아, 이게 영어로 모르겠어. 자, 어, 뭐야?
장고.
아, 실패하고 말았다. 자, 그렇다면 다시 한번 장고를.
격투. 어, 아, 실패. 어?
잠깐만, 제가 실패했어요 지금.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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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한 번 더.
오케이. 어, 이게 내 그 그거구나. 날려버리기. 역시.
이제
아, 그럼 어떤 거 꺼내야 되냐? 잠깐만. 날려버리기! 아!
하늘로.
야, 잠깐만, 나 큰일 났는데. 가라 절각참! 메탈 크로우! 오, 어, 비 내리고 있어, 비 내리고 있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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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자, 레쿠자. 자, 절각참은 메탈 크로우.
어, 오.
좋아. 자, 여기서 자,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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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퓨리 커터! 아! 이럴 수가. 가라 잠만보! 자, 이게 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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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죽어라.
Rest! 이게 공격, 아, 잠드는 거네? 아씨, 안돼, 잠드는 거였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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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저, 저, 잠만보 잠만보 기다려봐. 들어가.
하늘, 하늘나라로.
어, 안돼. 가라 그란돈! 오케이. 어, 야, 그란돈 왜 이리 당해? 야, 자, 잠깐만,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잠깐만.
레쿠자 잘한다.
네. Fire Blast! 오케이, 좋아.
아, 죽었어.
아, 제발 버텨내 그란돈. 자,
아,
이때는 지진! 오케이!
오, 한 방에 죽었어.
자, 가라 갸라도스 지진! 오케이, 갸라도스도 어, 효과가 없다고?
하이드로
잠시만, 이거 큰일 났는데?
이대로 가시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효과가 없어. 안돼! 안돼 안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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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내.
응, 꿈나라에서
제발 일어나 일어나. 잠 깨란 말이야 이 자식아.
하늘나라로
안돼 안돼.
단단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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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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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제발 깨어나 잠만보. 제발 깨어나 잠만보. 제발 깨어나 잠만보. 제발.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왜 쫓아?
다시 다시 다시. 오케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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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만보 일어나. 잠만보 일어나. <laughs> 이 일어나 이 자식아. 제발 잠만보 일어나줘.
맹독.
맹독? 오케이.
자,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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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이게 기술 뭐야? 이게 기술이 뭔지를 알아야 내가 공격을 하든 말든 하지.
저기 어, 저, 저, 왜 이렇게 세?
안돼, 독상태. 어, 제발 제발 제발. 아야, 나 이거 죽겠어. 안돼 안돼. 엉? <laughs> 이, 일어나 제발. 아, 야, 이거 잠만 잔다고 해결된 문제가 아니잖아.
그만 자.
기다려봐. 잠만 봐, 제발 일어나. 잠만 봐, 제발. 오케이. 오.
<laughs> 아유, 왜 이렇게 많이 자?
<laughs> 아, 몰라. 잠만 봐. 그만 자. 제발 일어나. 일어나. 레스트가 잠들기라는 건 이제 알았다고. 제발 자. 자지마. 일어나. 오케이. 오, 급수에 맞았대. 제발.
예, 꿈나라에서 하늘나라로 갈 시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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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릭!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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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여기서 오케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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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을 끌더라도 이겨야 돼. 아!
아,
야, 아니 무슨 초청 게스트가 이겨. <laughs> 아니 문서님, 문서님 너무 잘하시는데요, 예상인데. 아이, 여러분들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포켓몬 럭키블럭 우리 문서님과 함께 즐겨보았는데요. 예, 아쉽게도 졌습니다. 예, <laughs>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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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졌네요. <clears throat> 예, 뭐 그래도 여러분들 영상 어떻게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여러분들 이외에도 재미난 영상들 많으니까 한 번씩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참가해주신 문서님 감사합니다. 박수! <laughs> 자, 여러분들, 여러분들께서 다음에 뭐 이렇게 플레이할 때 최고의 댓글에 뭐 이렇게 당선되고 싶으신 분들은 댓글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
그럼 저희는 오늘 여기서 마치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해요.
댓글 한
여러분들 안녕!
번.